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근데 큰둥이 나이도 있는데 이제 여친 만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냐?
그게 토끼가 새끼를 낳으면
잘못 만나서 후손이라도 남기자 비플.
난리 난다고 들어가지고 저는 저 혼자 키울 수가 없어요. 내가 토끼 농장 될 수도 있어. 내가 아, 이게 뭐야? 발전기 있지. 은희야 이거 따라해줘니 3,000 감사합니다.
This goes out to every little motherfucker saying that in the mic.
<laughs> 이거 뭐야?
I got foam on the way. Every single day. Way to get paid. Say it with your chest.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생각해봐, 생각해봐. 자, 광기의 물약처럼 표정 지으면 되는 거구나. 방금 되게 광기의 물약 같았어. 이걸 명치 친다고? 지룡 잡아, 지룡 잡아. 원시 지느러미 토템 있어서. <clears throat> 아, 지룡, 이거, 그니까, 왜 빨리 했냐면은, 어그로 덱이다 보니까 빨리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제 태몽이던 바라보았어.
아, 뭔 소리야. 아, 바이파스병. 이거, 정령 찾아야 되나? 6호인데, 이거? 근데 먼장령 내면 어차피 과부하 2를 먹어서 6호에 못 내, 이거. 드라군? 다음 턴에 어차피 드라군은 못 쓰지. 그치만, 다음 턴 드로우 될 것도 있고. 아, 이게 좀 고민되네. 먼지악령은 말이 안 되는 게, 얘가 과부하 2를 먹기 때문에 8코에 쓸 수 있어요, 얘를. 얘 아니면 얘인데, 야정이 좀 더 깔끔하지. 오케이. 요새 야정, 그리고, 뭐, 관역이 없으니까. 와, 어라 두 개 날렸어요.
오! 와, 잠깐만. 진짜 잠깐만. 와, 진짜 잠깐만. 아, 나 지금 설레. 아니다. 그래도 야정이야. 여기선 야정이야. 다음 턴에 거울상 건다 치더라도 야정 걸고 야정 이걸로 와! 오케이. 거울상 걸면 이거 내고 탁 잡으면 돼서. 그치, 그치. 계산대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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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띠링! 마차여도 야정 막은 거니까 이득이야. 빵! 오! 정령 시너지! 뭐야? 늦어버렸어. 어? 잡고 갈까? 그냥? 홍소차로 뺄까 미리? 주문의 곡사, 마차, 얼방 이렇게 했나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홍소차는 다음 턴에 빼도 되고 광역기 없을 거예요. 연구. 이게 왜 곤채치냐? 아, 이거 야정 하나 날아가는데.
바위는 물러서지 않는다.
증발도 아니야. 먼저 때리긴 했어야 됐네. 아, 오반데 이거 대충 두 개. <laughs> 아니, 필드가 없는데 어떡해요. 필드가 꽉 찼는데.
따, 따,
너 그때 내가 어제 생각나가지고 지금.
딱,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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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주문의 곡사. 주문의 곡사.
다음에 쓸게요. 이거 주문의 혹사 당하면은 진화의 대가로 이거 진화시키게. 아, 생각해봐. 방금 몇 번째 수정구슬이 사라졌죠? 뭐 때리기 전에 했어야 돼. 아, 몇 번째 수정구슬이 사라졌지? 아니, 주문의 혹사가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럼 자살 못 시키니까. 세 번째 거요? 아, 그러면은, 아, 이게 실수네. 실수야, 실수, 이거. 이거는 혼소차 쓰고 했어야 되네, 이거. 미스 마벨. 아, 이거 핸드 근데 미쳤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뭐해, 얘는. 블러드 나오면 끝났지. 얼방 바로 벗겨지지. <laughs> 일단 마차 빼고. 얘를 자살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한테 쓸게요. 그냥 안 때리고. 왜냐면 주문의 혹사 발동될 때 얘를 자살시킬 거라서. 오케이. 버리고. 좋은 거!
없는 짓이다.
이거 버릴 필요 없어. 왜냐면 어차피 8, 12. 오케이, 불정.
전설 축하드려요.
됐다. 이거 전설 됐어. 이거 알렉 쏘는 덱도 아니고 그냥 구질구질하게 버티는. 아이. 아! 아, 구를!
이런, 늦어버렸어.
이걸? 아, 또 내봐, 또 내봐. 요구사항 또 내봐. 아, 제발, 진짜 제발. 자기 거 자살시켜줘, 그냥. 내세요, 내세요. 아, 없잖아요, 방법. 오? 여기서 얼방을 한번 깨지겠다. 자기 얼방 깨지는 거 상관없나요? 불땅차. 아, 정리하겠다, 일단. 아, 한라질 아닌데. 일단 깰 수 있어, 얼방. 얼방 깨고 정리되고, 화산도 샀어, 있어.
신속하게.
들어와, 들어와.
덤벼, 덤벼. 요거 내라. 빨리 요거 내라, 이제. 지불 엔딩. 지불 엔딩 깔끔하지 않아요? 오케이. 지불! 어둠 속의 빛 상관없고, 천리안 상관없고, 공포 상관없고, 냉혈 상관없고, 야분 공격력. 아, 진짜 괜찮아. 고대 영혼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제발, 제발, 제발 그만해. 아, 그만해, 그만해. 아, 살상 제발 너한테. 아, 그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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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8딜, 8딜, 3딜, 3딜. 아, 야분 뭔데. 아, 진짜. 아, 뭘 해야 되지? 뭘 뽑아야 돼? 3딜이 나올 거 많은데?
놀랍네.
으아! 2,000원 감사합니다.
이명박은 배고픕니다.
<laughs> 601등.
시대를 열기 위해 이명박은 밥 먹는 시간도 없다고.
아. 야, 벌써 600명이나 있어? 박보영 뭐야?